버전은 9.07, 지난번에 9.02에서 9.07로 넘어갔고요. 중간은 다 불량이에요. 그 다음에 9.07에서 달라진 점은 테스트 모드에서는 9.02에서는 이렇게 바로 키고 나선 up down이 안 돼요. 전후진을 한 다음에 up down이 되는데 지금은 바로 up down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버튼의 수신감을 훨씬 좋게 해서 손을 떼면 바로 멈춘다는 거. 9.02는 눌렀다 떼도 약간 밀림 현상이 있는데 이거는 예민하게 만들어서 바로바로 멈춘다는 거. 그 다음에 up down 할 때 모터 힘을 100%로 올려놨기 때문에 부하가 걸리거나 그래도 지난번 9.02처럼 멈추거나 부하 걸리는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는 거. 지금 하부의 geared 모터의 힘을 100% 쓰는 거예요. 이 상태, 이 보드를 쓰는 상태에서 만약에 멈춘다 그러면 기구적으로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테스트 모드는 바뀐 거 다 설명했고요. 그 function 모드 들어갔을 때 바뀐 것은 그 전에 9.02에서는 페이지를 넘기면 전 페이지에 잔상이 여기 남아 있어요. 특히나 이렇게 4번 페이지 같은 경우 빈 공간 있죠. 두 번째 줄 빈 공간은 앞 페이지에 이런 것들이 그대로 따라서 나왔었는데 페이지를 바꿀 때 화면을 리셋 시켜준다는 거. 그리고 센서 테스트 감도 때문에 그 전에 10초 걸릴 때까지는 다음 페이지를 못 넘겼는데 지금은 바로 넘길 수 있다는 거. Function 번호에서 바뀐 내용 거기고요. Function에서 나가서 이제 부팅을 합니다.
자, 여기 보세요. Push switch enable이라고 뜨면 이게 부팅이 성공적으로 된 거예요. 그리고 시간은 계속 가는데 리셋이 되죠. 시간을 재라고 준 게 아니고 시간이 계속 흐르면 보드가 살아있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이걸 넣어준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시간을 신경 쓰는 게 아니고 시간이 흐르면 보드가 살아있다 라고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run mode입니다. Run mode에서 바뀐 거는 부팅하고 나면 항상 9.02에서는 이 backward 버튼을 한번 눌러줘야 up, down, front가 먹었어요. Forward가 먹었어요. 근데 제가 그걸 다 없애달라고 했기 때문에 바로 up, down이 됩니다. 전진도 되고. 그리고 예전에는 이 외부 ready 스위치가 맨 처음에 한번 눌렀을 때 여기 7번 버튼에 한번 멈췄어요. 저기에. 근데 그것도 이제 불필요하기 때문에 빼달라고 했기 때문에 바로 누르면 인쇄대기 상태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바뀐 거는 auto white를 할 때는 무조건 판이 맨 앞에 나와 있어야 되고 저 센서가 감지가 돼 있어야 돼요. 저 안에. 보여요?
아니요?
안 보여요?
어느 안쪽에? 3번?
이 센서, 이 4번 센서, 이게 4번 센서입니다.
아, 4번 센서?
판이 맨 앞에 나오면 저 4번 센서에 감지가 되게 돼 있어요.
센서 가이드가 걸려가지고.
그렇죠. 저렇게 불이 들어오죠. 그러면 이게 감지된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만 auto white를 먹게 지금 프로그램 해놨어요. 왜냐하면 여기가 소재가 있는데 이 뒤에 소재가 있을 때 그 센서보다 뒤에 소재를 놓고 auto white 누르지 말라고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작업을 하고 뭘 하다 보면 이걸 툭툭 칩니다. 그러면은 센서를 벗어났죠. 그러면 에러를 띄우라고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만약에 지금 센서를 벗어났는데 auto white를 누르면 에러가 뜨고 forward button press라고 나와요. 그러면 이거는 이게 뭐 에러라고 해서 크게 뭐 안 되는 건 아니고 다 돼요. 다 먹습니다, 버튼. 근데 이 사람이 사용자가 틀렸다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이걸 넣고요. 부저가 울려요, 이걸 누르면. 그럼 이거 풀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전진 누르면 됩니다. 그럼 풀립니다, 다시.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바뀐 점은 head cleaning 버튼이 있어요, 여기. Head cleaning은 9.02에서는 인쇄대기 상태에서만, 그러니까 판이 저 뒤로 가 있어야만 이게 먹었어요. 근데 그건 이제 구형에서 버튼을 같이 쓰기 위해서 했던 거고, 한 가지 버튼으로 뭐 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까 위치를 정해줬던 거고, 우리는 head cleaning 버튼을 따로 뺐기 때문에 위치에 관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저 안에 있든 판에 관계없이 누르면 되게 돼 있습니다. Head cleaning.
그거 찍지 마시고요. 제가 설명할게요. 이 버튼은 아무 때나 눌러도 다 돼요. 다 되게 해놨습니다, 제가. 그런데 이건 교육을 꼭 해줘야 될 거는 인쇄 중에 누르면 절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연속 인쇄일 때 저쪽에서 두 장 이상의 인쇄를 보내면 이 에러 등과 미디어 스탠바이 LED에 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얘를 실행을 하면 잉크 클리닝을 하는데 클리닝 하고 나서 에러가 뜹니다. 왜냐하면 이미지가 남아있는 것도 에러고 잉크 클리닝도 사실 에러 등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겹치기 때문에 바로 에러가 떠요. 그러니까 연속 인쇄, 이미지가 남아있을 때 이걸 누르면 안 되고요. 인쇄 중에 누르면 안 돼요. 그거 빼고는 다 됩니다. 런 모드에서. 그 다음에 여기까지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연속 인쇄하는 거. 아, 얘가 아니구나. 세 장을 인쇄를 보내고요. 연속 인쇄를 할 때 카운터가 뜰 거고요. 지금 여기서 보는 것처럼 첫 장에서는 카운터 안 떠요. 낱장 인쇄는 연속 카운터를 인식하지 않아요. 낱장 인쇄는. 그 다음에 인쇄 중에도 up down이 가능한 건 똑같고, 그전하고 달라진 거는 이 감도를 좋게 했기 때문에 간격 조정을 굉장히 미세하게 할 수 있다는 거.
여기서 이미지가 남아있으면 먼저 에러 등에 불이 들어와요. 프린터 에러 등에 불이 들어오고 그걸 인식해서 바로 미디어 스탠바이 등에 이미지가 남아있다고 LED 불이 들어와요. 그 상태에서 바로 인쇄대기 버튼 보내면 여기 이제 인쇄 시작하면서 카운트가 뜰 거예요. 카운트 2라고 뜨죠. 두 번째 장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이 카운트는 계속 보여주고 있다가 인쇄가 끝나고 센서에 sensing이 딱 되면 없어요. 여기 보면 지금 없어졌죠. 없어졌는데 제가 3장 보냈으니까 한 장 이미지가 남아있어요. 그럼 다시 에러 등에 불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미디어 스탠바이 불이 들어오죠. 그러면 자동 높이로 요번에 보내면 카운트 3이라고 뜨고요. 예, 사장님. 네. 파워가 헛돈다고요? 지금 동영상 찍는 중이라 제가 전화 드릴게요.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인쇄대기에 들어가서 9.02 같은 경우에는 인쇄대기 상태에서 up down 키가 먹는데 안전을 위해서 up down이 안 되게 만들었습니다. 인쇄 시작 후에 up down이 먹을 수 있어요. 배출은 똑같이 다시 이 버튼 누르던가 아니면 전진 버튼을 누르면 끝! 여기까지 바뀐 거.